안녕하세요. 엄마의 맘입니다. 집에서 먹다 남은 치킨을 냉장고에서 꺼내어 손으로 잘 먹기 좋게 찢어주세요. 이 정도로 찢어주세요. 그 다음엔 양파 반 개 정도를 채 썰어주세요. 양파는 잘게 다지지 않고 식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적당한 크기로 다져주세요. 치킨이 데워질 정도로만 살짝 볶아주시고 그릇에 따로 담아주세요. 그 다음엔 팬에 기름을 두르시고 팬에 썬 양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양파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마늘 1큰술, 올리고당 1큰술 넣은 간장 3큰술, 후춧가루 약간 넣어주시고 나서 중간불에 살짝만 볶아주세요. 소스가 졸여진 후 그릇에 담아주시고 달걀 3개에 소금 약간 넣어 풀어준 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달걀을 부어주세요. 달걀을 익혀주시면서 젓가락으로 잘 저어주세요. 이때 약한 중간불에 젓가락으로 잘 저어가며 익혀주세요. 자, 이렇게 맛있는 스크램블이 만들어졌답니다. 그 다음 따뜻한 밥 위에 볶은 치킨과 볶은 양파 간장 소스를 뿌려주세요. 여기에 집에 남은 피자 치즈를 녹여 뿌려주신 후 보기 좋게 달걀 스크램블을 올려주세요. 그 다음엔 돈가스 소스를 위해 살짝 뿌리고 고소한 들기름을 추가로 넣어주시면 더 맛있겠죠. 여기에 깨소금도 살짝 뿌려주시면 보기에도 좋고 더욱 고소해요. 김가루 좋아하시는 분은 김가루를 추가로 넣어주세요. 마요네즈는 그릇에 따로 담아서 치킨 덮밥에 같이 비벼 드시면 된답니다. 어른아이 모두 좋아하는 치킨 마요 덮밥 가족과 함께 드셔보시기 바랍니다.